안녕하십니까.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오늘은 잠재의식의 힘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번 같이 나눌 거는 잠재의식은 만능 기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운전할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 운전사가 바로 당신입니다. 여러분입니다. 운전할 때 세 가지만 좀 생각하고 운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밝음, 희망, 기대하는 거예요. 항상 그 내 잠재의식에 밝은 것들을 이렇게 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말, 긍정적인 행동, 모든 것이 밝고 맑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잠재의식에게 여러분들이 운전을 하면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들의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희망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될 거야. 나는 반드시 될 수밖에 없어 라는 희망을 갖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잠재의식이 여러분들을 현재의식을 또 바꿔주게 됩니다. 잠재의식을 잘 운전을 하면 그것으로 인하여 현재 잠재의식이 현재의식을 잘 운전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는요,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밝고 희망차기 때문에 기대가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미래가 기대되지 않겠어요? 저는 이 잠재의식의 힘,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의 책을 가지고 100일 잠재의식의 힘 챌린지를 하면서 100일 뒤에 저 자신을 생각할 때에 기대가 됩니다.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 함께하는 우리 동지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눈빛을 보면 제가 그것을 느껴집니다. 100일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한번 해보겠다는 그런 자신감, 그런 겁니다. 오늘 아침에도 조금은 늦었습니다. 그런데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데 제가 반드시 이곳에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수락산에 올라왔습니다. 비가 새벽에 장대비가 쏟아졌는데 지금 올라올 땐 잠시 소강됐다가 지금 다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이곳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 이 순간이 정말로 행복합니다. 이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비가 오던 눈이 오던 어떤 상황이 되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잠재의식의 힘을 100일 동안 챌린지를 진행하는 순간만큼이라도 제가 반드시 이곳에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잠재의식의 힘에 대한 100일 동안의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쏟아지는 거 보이시죠? 이 카메라 영상으로 비가 한두 방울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이제 저도 오늘 하루를 아침을 마치고 또 내려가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잠재의식의 힘을 믿고 잠재의식을 여러분들 멋지게 운전하는 멋진 드라이버 되시기 바랍니다. 밝고 희망차고 기대가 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영상을 보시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멋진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